안녕하세요, 김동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경기 도당굿에 나오는 여러 가지 장단들 중에서 그 대표적으로 낙궁이라든지 터벌림, 그리고 섭채, 올림채, 발버드레, 도살풀이, 그리고 도살풀이 몰이, 뭐 이런 등의, 등의 가락들을 엮어서 그 한국 전통무용 중에서 태평무의 반주로 쓰이는 그 태평무 장단의 엮음새를 공부하는 첫 시간입니다. 여덟, 하나, 둘, 넷, 서, 여섯, 일곱, 여덟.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에 그 군악에 쓰이는 그 선율이 얹혀지게 됩니다. 그 입장단과 함, 아, 그 선율을, 그 피리 선율을 제가 입으로 저기 구음을 하면서 장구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낸 신호 나노 내논 시로 내 너낸 신호 나노 낸 신호 나 너네네논 시로 된 신호 나이 내논 시로. 자, 이제 그 가, 가지고 계신 교안을 이용을 해서 이제 수업을 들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안에 있는 첫 번째 연습곡, 연습곡 일 번을 채만을 이용을 해서 소리를 내는 걸 해보겠습니다. 우선 악보를 볼까요? 악보를 보시면은 갱, 음, 갱, 음, 갱, 음, 갱, 음, 이렇게 하나 셋 호흡, 하나의 호흡이 세 개의 분박으로 나누어지고 있는 호흡 속에서 그 머릿박에 갱, 갱 이렇게 연주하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연습곡 일 번입니다. 자, 입장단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갱, 둘, 셋, 갱, 둘, 셋, 갱, 둘, 셋, 갱, 둘, 셋, 갱, 음, 갱, 음, 갱, 음, 시작. 예, 자, 이때 그 꽹과리를 치는 채의 움직임이 너울너울, 그죠? 아주 부드럽고 힘이 빠진 상태에서 부드럽게 연주가 되어야죠. 그러면서 채는 얼른 갱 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 그거 잘 보셨죠? 이때 막음새는 하지 않고 이렇게 꽹과리를 걸고만 있는 겁니다. 자, 연습곡 이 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갱이 하나 더 붙었습니다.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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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입장단 해보겠습니다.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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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예, 연습곡 삼 번은요, 이 갱을 붙여놓았죠, 서로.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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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앞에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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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이렇게 연습, 연주를 했던 연습곡 이 번의 경우는 음한 기운, 그죠? 배우셨죠? 감싸는 느낌을 주는 그런 테크닉이라면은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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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하는 것은 갱, 갱 두 번째가 이렇게 솟구치는, 그래서 전체 세 개의 박 중에서 가운데가 솟구치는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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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이렇게 뒤가 솟구치는 느낌을 주는 그 양한 기운의 타법이 되겠습니다. 해보죠. 안녕하세요, 김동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풀이 춤에 쓰이는 자진모리 장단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까지는 그 두 주에 걸쳐서 굿거리 장단에서 공부를 했었죠. 자, 이번에는 자진모리 장단입니다.
자, 굿거리 장단의 맨 마지막이 어떻게 됐었죠? 굿거리 장, 에, 장단에서 넘기는 가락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더더더더덩 따다다다당 덩덩이다다다 덩다기 덩다기 덩이다 딱콩 구다 덩 들어다 딱 하고 뒤가 이렇게 박자가 늘어나면서, 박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느려지는 거죠. 이렇게 호흡이 느려지면서 그 호흡이 느려지면서 자진모리의 기본 그 주제를 제시를 했습니다. 딱콩 구다 덩 들어다 딱 하고 나서 음악도 바뀌고 춤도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또 장단의 호흡도 바뀌고, 그러니까 따린당 딩다다당 했던 것이 따라이리라 디다디라라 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자, 그때 자진모리도 역시, 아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까지 굿거리에서 공부를 하실 때 뭐 내는 가락도 있고 도입 가락도 있고 뭐 본 가락도 있고 달아붙이는 가락, 넘기는 가락, 뭐 푸는 가락, 뭐 여러 가지 흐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굿거리도, 아 자진모리도 역시 이와 마찬가지로 오르내리는 기운의 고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입각을 해서 자진모리 장단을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자진모리 도입 가락입니다. 자, 그러니까 앞에서 제시했던 딱콩 구기다 덩 너르다 딱 하고 굿거리 맨 마지막에 이제 제시를 했던 것을 이어서 덩 기덕 기덕 드러덩 떡 하고 이렇게 제시를 해준다는 겁니다. 아, 그 도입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 장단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또 한번 확인하는 의미에서 한 장단이 더 따라 붙어주면은 훨씬 더 장단의 빠르기, 아, 장구제비는 이렇게 제시를 하는구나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것을 이렇게 짝을 짓는 가락을 한번 쳐보면요. 덩, 기다, 딱, 급, 들어다, 딱 이게 됩니다. 이렇게 식이 되는 거죠. 두 개를 연결해서 해볼까요? 입장단부터요. 덩, 기덕, 기덕, 들어덩, 딱, 덩, 기다, 딱, 급, 들어다, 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거는 그 주로 열체 가락을 많이 사용을 해서, 자, 자진모리는 입 빠르기로 갑니다라고 하는 것을 제시하는 그런 목적이 더 큽니다. 어, 그런데 뭐 이따가도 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 살풀이에서 자진모리의 그 사용은 한 장단의 반복보다는 두 장단을 짝으로 이루어서 구사를 하시는 것이 음악적으로나 어, 또 춤을 그 주관하거나 할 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그 한 장단만 가지고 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감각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짝을 지으시면은 음악을 하는 거나 장단을 치는 거나 하는 것에서 기본적으로 훨씬 더 큰 호흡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밑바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뭐 만에 하나 이렇게 그 그러면은 춤이 짝수로 떨어지지 않으면 어떡하느냐? 아 그러면 그때 가서 하나씩 더 넣는 게 더 안정적으로 장단을 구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둘, 둘, 둘로 가다가 꼭 뭐가 하나가 더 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그 저기 하나 더 넣어주는 식으로 그렇게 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인 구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입가락도 두 장단을 짝으로 이루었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덩, 기덕, 아, 덩, 더덕, 더덕, 더덩, 떡, 덩, 기덕, 떡, 국, 떨어다, 딱. 뭐 이런 식이 된다는 겁니다.
예, 이번엔 그 짝새, 그 웃다리 사물놀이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이고 가장 화려한 부분들이죠. 어, 뭐 어느 그 이제 어, 여러 가지 사물놀이 중에서도 이 뒷부분은 항상 뭐 이런 그 짝새 유형으로 그 마감을 하는 뭐 이제 차용해다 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여하튼 웃다리 사물놀이에서 가장 화려하고 하이라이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기본적인 그, 어, 짝새 진행 방법들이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물론 이제 정형화시켜서 그 제시를 했습니다만, 사실은 이러한 부분들보다도 좀 더 이제 그 뭐 그 장구가 가락을 더 진행한다든가 혹은 꽹과리가 가락을 더 진행한다든가 뭐 개수를 이렇게 세지 않고 쭉 진행하다가 신호를 듣고서 다시 이제 그 짝새를 이어간다든가 이런 등등의 어, 방법들은 뭐 충분히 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렇게 되다 보면 그 이제 그 어, 교수법에 좀 문제가 혼선들이 그 이제 있을 것 같아서 가락수로 우선은 정했습니다. 정하고 그리고 이제 이것들을 익힌 다음에 어 나중에 조금 더 그 여유 있게 그 짝새를 할 그 어 할 수 있도록 좀 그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실제 그 어 부분 합주를 통해서 뭐 조금 더 다른 유형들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그 마당 삼채 궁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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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는 와중에 그 꽹과리가 갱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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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개갱 이렇게 그 맺어주면 곧바로 꽹과리가 그랑그랑 갱객 예, 신호를 줍니다. 그러면 이제 네 박자로 사분의 사 박자로 이제 그 바뀐, 이때부터 바뀌는 이제 포인트가 될 텐데요. 그랑그랑 갱객 듣고서는 뻥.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랑그랑 갱객. 제일 처음에 이제 이게 들어가는 가락입니다. 제일 처음 들어가는 가락. 장고와 북과 징이 그 꽹과리 그 내는 가락을 듣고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어, 들어가는 가락 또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가락인데요. 두 번을 반복합니다. 떵떵떵 떵떵떵 여기까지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그랑그랑 갱객 이렇게 연결될 수 있을 겁니다.
예, 이제 그러면은 점고 이후에 이어지는 내드림 합주에서 장고의 연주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뭐 이 부분은 다들 아실 텐데요. 느리게 한 타점씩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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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렇게 진행되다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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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마지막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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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고 사라지는 것까지가 되겠죠. 자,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처음에 그러니까 북이 예, 이 하고 난 다음에 뚱, 뚱 하고 북이 혼자 치죠. 여기에 맞춰서 꽹과리 징 장고북 이 한꺼번에 같이 딴, 딴 하고 들어가는 대목인데 여기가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뒤에 가서 다다다다다다 빨라질 때는 차라리 괜찮은데 이렇게 느리게 할 때는 서로 조금이라도 호흡이 안 맞으면은 틀리는 게 확 표가 나거든요. 자, 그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또 극복할 수 있느냐. 첫 번째 네 개는 신중하게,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꽹과리 치시는 분이건 징, 장고, 북 치시는 연주자들이 북이 뚱, 뚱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네 개는 아주 신중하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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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해서 호흡을 맞춰놨으면 그 다음부터는 함께 어울려 가기가 아주 좋습니다. 장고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겠죠.
이제 두 번 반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 반복도 하고 이제 우리 상세가 하기 나름 예를 들어서 공연 시간을 좀 오래 해라 하면 좀 오래 꺼야 될 거고 좀 짧게 해라 하면 짧게 해야 될 거고 이제 그 시에 따라서 이제
예, 예. 이제 그, 예, 예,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가락이 이제 나가겠죠? 그 다음 때 가락이.
예, 그렇죠. 그 다음 가락 예, 또 다 가락이 틀리고 반복이
예. 그러면 그 다음 가락에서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이어가 볼까요? 그러면요.
그 다음 가락부터.
예, 예. 그러면 장고에서요. 이제 막 그 네 가락 친 다음에 그 가락 형태 구음을 한번만 해주실래요?
그 꽹과리가 당그 당그 당 일어설 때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때는 덩 따궁다다 덩 따궁다다로 따라가고요.
예, 덩, 따, 궁, 따, 따, 궁, 따, 궁, 따, 따.
따궁다다 덩 따궁다. 그 다음에 이제 자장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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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꽹과리가 그 말아, 예, 갈아서 들어갈 때는 궁따따 궁따따로 해가지고 그 꽹과리 속도에 맞춰서 점차 조금씩 빨라집니다.
예, 예, 갈 때는 예, 예, 예.
빨라졌다가 다시 벗고 본가락을 한 번 더 연주를, 예, 하고요.
한 번 더 하고요. 아까 그 내장단으로 돌아가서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빠른 덧배기 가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이제 덧배기 장단을 좀 빨리 쳐가지고 또 이제 반박자리로 갔다가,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매점 가락으로 들어갑니다.
예. 어. 아까 덧배기 가락을 빨라졌을 땐 깽가리는 어떻게 칩니까?
꽹과리도 이제 이 부분에서는 그 호박 기본 장단, 예, 그 범위에서 많이 벗어나지는 않거든요.
예, 예. 음,
그, 그 장단을 치면서 이제 꽹과리를 소리를 점차 반박만, 반장단만 가지고 소리를 점차 낮추고, 예, 상세가 이제 센 울음을 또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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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새노름을 하고요. 거기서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빠른 덧배기 가락에서요.
예, 예, 예.
새노름을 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선생님, 이 삼채 가락을, 그러니까 삼 차에 나오는 가락을 연결해서, 어, 예, 좀, 예, 예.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
안녕하셨어요. 살풀이 지도를 맡은 문숙경입니다. 던져서 여기 이제 굿거리 마지막이라고 그랬죠? 쳤다. 그래서 왼손은 오른쪽 골반에 있는 치마를 끌어다가 하나, 둘, 셋, 발만 해볼게요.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눌러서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눌러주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방향 바꿔주고 셋. 자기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중심 옮기고 왼 방향을 돌면서 따, 따, 셋, 넷, 하나, 둘, 쓰고 무릎 펴고 하나, 뒷사선으로 간다 그랬어요. 계속 two step 하나, 원을 그리며 셋, 넷, 따다다다다다다다 눌러주고.
그 장구의 그 맛이 이렇게 둥글게 말아주는 그 연결체 가락, 그 다음에 별달거리의 일초일박에 그 뭔가 튕겨주는 그런 맛이요. 항상 이렇게 툭툭 올라가는, 다른 그 지방에는 그런 이게 튀어주는 올려주는 그런 맛이 없고 이 영남 지방에서만 유일하게 그런 맛이 나오죠. 똥똥다궁 덩덩다궁 궁다궁다궁다궁 궁다궁 궁다궁 궁다궁다궁다궁. 오히려 꽹과리의 장단 그 가락보다 장구로 연주했을 적에 그 맛이 더 한층 더 돋아지는 그런 부분이죠. 이 별달거리 가락이. 거기서 덩덩궁다궁 별달거리에 들어갈 적에 덩덩궁다궁에서 덩덩궁다궁 그 다음에 덩따궁다궁다궁 그냥 궁당으로 쳐주는 게 아니고 이제 고조되면은 분리해서 쳐주면 되는데 분리하기 전에 덩덩궁다궁 덩따궁따궁다궁 덩따궁 덩따궁 덩따궁따궁다궁 이렇게 쳐주면 훨씬 더 맛이 있죠. 자, 그럼 연결체 가락을 한번 연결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별달거리의 가락을 한번 쭉 연결해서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통 장단을 가리킬 때는 전통 장단의 껍데기를 먼저 가리키시는 것이 아니라 전통 장단에, 예? 전통 장단을 어떻게 타고 잘 타고 놀 수 있는 것인가를 호흡법 지도를 통해서 가리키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려왔었던 것입니다.
타법은 나와 장단과 악기가 만나는 첫 자리입니다. 그런데 타법을 처음에 배우는 사람들은 처음에 배운 그 타법 자체를 확정적으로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장고 열채의 타법을 가지고 또 꽹과리를 친다고 치는 습관을 가지게 된다거나, 그 다음에 어, 처음에 생각했을 때 처음에 배웠던 어떤 궁, 딱, 그리고 갱, 둥 했던 그거 자체를 그것으로 끝나는 것으로, 그러니까 타법은 맨 처음에 그 학습을 시작을 할 때 끝나는 것으로 세-, 자기도 모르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법은 악기가 다르면은 달라지게 마련이고 장단이 달라도 달라지게 마련입니다. 김덕수 선생께서도 결국은 타법이다라고 생-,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도 끊임없이 당신은 타법을 연마한다라고 얘기를 하실 정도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타법 역시 어떤 고정적이고 확정된 사고방식으로 접근을 하거나 간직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르게 생각을 하면은 특히나 배우는 사람들이 뭔가 장단을 배워나가고 우리 전통 타악을 배워나갈 때 부딪히는 많은 문제가 사실은 타법을 새롭게 확인을 하고 타법의 어떤 본질적으로 타법을 재고찰을 해보면서 문제가 풀리는 경우도 허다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법을 고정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지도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타법은 좋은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습관이라고 해서 좋은 쪽으로 고정된 습관이어야 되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진짜 좋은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무궁무진하게 다양하게 악기별로 장단별로 내가 다양하게 표출할 수 있는 타법이어야 진짜 타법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단의 기기묘묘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융통성과, 융통성과 표현 능력이 갖추어진 그런 습관으로서의 타법을 갖추어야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 자, 오늘은 여태까지 저희들이 배워보았던 그 동작들을요, 처음부터 하나씩 어, 짚어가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입장 장단이죠. 덩기덕, 기덩, 기다덩, 덩, 더더더, 더덩, 떡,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하나, 사선, 하나, 사선, 하나, 둘, 크게 하나, 둘, 눌러, 들어, 다공, 다공, 덩, 궁, 딱, 덩, 궁, 딱, 궁, 따, 궁, 덩, 둘, 셋, 넷, 더더더더덩, 더더더더덩, 더덩, 더덩, 굿거리.